일산보다 그냥 진짜? 이제 아빠가 그러는데?
내가
우리 아빠 생겼다는 거야, 지금? 그래. 정말 얼굴만 봐. 얼굴만 봐. 당연하지. 당연하지.
공항에 PC방 없나?
네. 김희정님 안녕하십니까. 들리시나요? 조그맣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삼촌이 좋냐, 이모가 좋냐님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 자, 암비로즈님 비타민 같은 거 아직 안 먹었습니다. 잘 들리시는군요. 아, 저 마이크를 마스크 바로 앞에다 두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청가방님 고생이 많.
살 수 없는 기기를 사잖아.
아, 힘들어.
게임도 또 사야 돼.
노나님, 네,
게임이 또 한두 개가 아닌 거란 말이야.
버티고 있습니다. 한 반 정도 한 것 같고 아까보다 많이 모였죠.
근데 한 게임
네, 아까 전에 마지막으로 했을 때보다 한 3배?
그래, 그게 한 세네 가지 되잖아.
이제는 제가 봤었을 때는 한 100명 정도는 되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 존나 많지. 그치, 많지. 그걸 다 사야 되잖아.
아마 제가 실제로 이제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는,
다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다 사야 되잖아.
어림잡아서 한 100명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정확하게 세지는 않았고요.
다 하고 싶으면.
셀 수도 없고, 예.
그치? 근데 가격이
그냥, 예. 아마 다음번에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중고
이걸로 할 수 있을지.
게임은 중고로도 팔아?
아우, 3시간. 잠깐만, 나 몇 시간 버틴 거야?
중고로도 있어?
4시간 버텼죠, 4시간. 4시간 버티고 3시간 남았습니다.
어.
안토니오, <laughs> 아, 창피해서 그렇게 못하겠어요. 남들이 먼저 하면 그 다음에 하든 몰라도.
중고는 근데
아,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그냥 특별히 배가 고프지 않은 이상 공복 상태로 갑니다.
그래도 70, 100 싫어.
4시간 버텼고 3시간 남았습니다. 아,
어, 무서운 거?
예, 효자손님 감사합니다.
또 안 들어가.
아, 힘들다.
화장실 왜?
힘들어.
아니, 나 개인 화장실 따로 있어.
끝나고 먹으려고요. 끝나고. 지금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우리 화장실 두 개인데?
늦게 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우리 화장실 두 개인데?
근데 상당히 지금 피곤한 상태고 약간의 긴장감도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뭔가를 먹었다.
왜 이렇게 놀래?
아, 바로 처집니다. 바로 피곤해. 예.
사람 아까보다 많아졌는데, 손흥민 선수가 골든부트 갖고 올 때, 그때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고요.
회사 때 무인 계산기 가져 그럼 또 무인 계산기.
집에서 조카를 육아 중이다. 네. 좋은 자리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일찍 갔으니까 한번 일어나 볼까요? 일어나 보면은 여기 난간이 있고 바로 이 정도면은 좋은 자리죠? 네. 거의 뭐 맨 앞입니다. 아 힘들어.
이거는 새 제품인가?
아침 8시 왔으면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몸살 나면 안 되는데. 예, 몸살 나면 안 되는데. 이제 아까 전에 한 1시간 전쯤인가? 신문사에서도 와갖고 사다리 놓더라고요. 디스패치, 경향신문, 그 사다리 놓고 있고. 기자들이 생각보다 일찍 안 오네. 그죠? 화장실은 아까 전에 미리 다녀왔고, 뭐, 안 먹고 있으니까 엔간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미용형 강의 있어.
아, 제가 다 긴장. 전 장난 아니죠, 지금. 피곤과 긴장이 한데 어우러져서 이게 잘 될까. 1등은 아니었고, 한 10등 안에 정도 드는 느낌이었어요. 10등, 15등? 네.
어?
아, 진짜요? 근데 여기는 마련돼 있지가 모르겠어요. 예. 어떻게 마련해 줄지 모르겠네. 이 앞에다 놔준다는 얘기인가? 이 난간 앞에? 아, 이 난간 앞에서 만약에 막아버리면 <laughs> 정말 노답인데? 기자 줄이 모르겠어요. 방송국 기자들이 만약에 이 너머에 저 앞에 만약에 깔아줘서 뭐 깔아주는 것까지 상관없는데 제가 시야가 가리게 된다면 그건 좀 약간 짜증날 것 같긴 한데 뭐 모르겠네요. 정확하게 잰 건 아니에요. 10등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10여 명 있을 때 왔습니다. 10여 명 있을 때.
아니, 한시에도 기다렸다 너무 지치고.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손흥민 선수 만나러 왔었을 때는 기자들 이 나무 난간 이 유리가 없었어요. 거기는. 그쪽 게이트는 이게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자들이 그냥 줄을 서고 있었고, 있었나? 그게 없었던 걸로 기억나지? 예. 그리고 이미 센터에 기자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
확인되지 않아.
예. 그리고 저는 사이드에 약간 찌그러져 갖고 있다가 이제 운 좋게 따라갔던 건데,
나라 영케이드고.
손웅정 리뷰는 1등, 그게 맞죠?
그 뭐냐, 기업은 별로 뭐 혜택이 없잖아.
9등.
수비도 조금 있어.
아, 기자들이, 아, 네.
한두 개.
그런, 아예 맞닥뜨릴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어제 주문해서 온 의자가 있습니다.
두 개라잖아.
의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 금방 하던데?
요거를 이렇게 주르륵 올렸다가 주르륵 내리는, 예.
그 산나실 가던데? 저는 좀 많네.
아주 급하게 아주 그냥 구매를 했죠.
아, 누구누구님 막 검사 하나 더 하고 오세요. 막 이러고.
아, 엉덩이 아파 진짜. 바닥에 앉아 있는데.
어, 재밌겠다.
한 40, 45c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딱 앉았을 때 뭐, 근데 여기 있어도 힘들어, 여기 있어도 힘들어.
한 번 더 해. 개검사.
네, 탑 같죠? 네.
아, 그래, 피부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
탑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아, 머리 미친다.
이따가 3시 25분으로 착륙 시간이 10분 당겨졌기 때문에 한 30분 전서부터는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때는 친구랑 왔어.
30분 전에 해보려고 하고요.
나 우연히 만났어.
그때는 이제 본방으로 킬 테니까 많이 와주셔서 많이 파이팅 좀 해주시고.
다른 친구랑 나랑 시간 근데 재원은 나랑 원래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그냥
네. 몇 시간 남았나요? 그러면 3시간 남았나?
아, 비 엄청 많이 오는 날 아니야.
속속들이 팬들이 오고 있습니다.
빙비치고 막
아, 많이 올수록 올라오는 이 긴장감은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유난히 너 안 간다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그 친구랑 딱 마주쳐가지고
어찌됐건 저는 그래서 자리를 완전 중앙에는 안 잡았어요. 왜냐면 제가 봤었을 때는 완전 중앙은 기자들이 와.
그날 아니면
그쵸? 그리고 기자들이 카메라를 자리 잡을 때 중앙부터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가려지더라도 덜 가려지고 기자들하고도 트러블이 적게 약간 뉴스엔드 왔네요. 유리 그 바리케이트 앞쪽으로는 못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중앙에 계신 분들이 기자들하고 조금 위치 싸움을 할 것 같고, 저는 살짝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laughs> 살짝 왼쪽에 빠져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나와서 PCR 검사를 받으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PCR 검사를 받으러 가면 어디로 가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봤고,
있어도 근데 우리 애들 어떻게 가고 서울에
이제 한 최소 30분 전에는 의자도 접어야죠. 의자를 들고 뛸 수 없기 때문에 가방에 다시 넣어놓고 그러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근데 깜짝 놀랐어. 근데 딱 사이도 딱 적당한 것 같아. 바로 위에 서울이.
아,
<laughs> 내려가면 지방이고.
착륙이 3시 25분인데 제가 봤었을 때는 4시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시흥시 알아? 신도시?
네. 그래서 완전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우리가 바라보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좀 고민을 했거든요.
너무
근데 제가 나름 생각했을 때는 물론 이 판단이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선수들은 저는 왼쪽에 와 있는데 오른쪽으로 나갈 것 같아요.
여기 살고 싶다
반대쪽으로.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선수들이 나갔을 때 만약에 PCR 검사를 받으러 가는 상황이 되면 지하 1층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산책도 되게 많고 공원 진짜 잘 돼.
인하대병원으로.
씨발 그렇게 생각하면
근데 그걸 따라가기에는 왼쪽이 나아요.
되게 대학로긴 한데
그래서 선수들이 나오는 정면을 찍고 선수들이 만약 이동을 해서 이제 지하 1층으로 내려갈 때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텐데 선수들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을 할 때 이런 공항 안전보호팀이 사람들 에스컬레이터 이용을 좀 막을 것 같거든요.
탁트일 강북 이렇게 탁트일 응. 나도 사람들 이렇게 많이
그럴 때는 이제 계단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단 위치를 봤더니 계단은 왼쪽에서 가깝더라. 그래서 왼쪽으로 저는 접근하기 위해서 만약에 밑에 지하 인하대병원으로 이동을 한다면 어제 세비야 선수들도 명지병원으로 가서 PCR 검사를 했기 때문에 토트넘 선수들도 할 여지가 있어서 따라갈 동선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왼쪽이 난 것 같아서.
얘네 심지어 그 아파트 바로 옆에 핵인사 은행 지하철도 있고 편의시설 진짜
네. 네, 이은정님 알겠습니다. 아, 떨려, 떨려, 떨려.
뭐 하라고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고 한 선수들 오기 뭐 30분에서 1시간 전쯤에 비타민 챙겨왔거든요.
그냥 왜 게임이야
비타민, 눈이 피곤하니까 루테인.
그냥 게임 문제만 있어도 좋을 거잖아.
자, 그리고 에너지 올려야 되니까 그런 아몬드, 초콜릿이 코팅되어 있는 아몬드 이런 거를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걸 안 해?
이제 그걸 때려 넣어야지 일단.
많이 먹어 그거. 아, 왜 맛 좋아 맛있어.
공항은 시원한 정도가 아니라 추워요. 추워. 추워가지고 아까 한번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추워. 저는 덥고 습한 게 차라리 난데. 여기는 춥습니다.
진짜
너무 오래 있었어요, 여기. <laughs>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침낭이라도 갖고 오는 건데.
맞아, 이거 봐봐.
이 자리에서 4시간을 버텼고 3시간을 더 버텨야 됩니다.
한
그래도 반을 넘으니까 아침에 한 것만큼만 하면 되네 생각을 하니 조금 심리적으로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
자동차 탈까?
에어컨 너무 빵빵해. 아, 추워 죽겠어.
가지고
예. 자켓을 뭐 하나 갖고 왔었어야 되는 건데. 춥네, 추워.
그렇죠. 좋은 자리 선점을 위해서. 자, 일단은 뭐 현재 점점 점점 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리를 좀 정리를 하고, 가까이 선수들을 좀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멘트가 뭘까? 네. 뭐 간단하게 뭐 콘테를 사로잡을 만한 이탈리아어를 어저께 좀 공부를 하긴 했는데, 네. 당신은 매우 친절하십니다. 뭐 이런 문장 좀 준비했거든요.
아니 PT를 받잖아.
자, 그 문장을 콘테가 알아들을지 이따가 한번, 근데 제가 부끄러우면 못할 수도 있고요.
PT 받으면
네.
그런 마인드니까
일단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면 한번 해보죠. 가까이만 콘테 콘테 부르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아니잖아.
최프로님 감사합니다. 삼천이 주냐님, 아무도 만나지 못했고요. 앞으로도 아무도 안 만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응.
할 수 있다.
너 뼈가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알겠습니다. 콘테가 쳐다볼 수 있을지. 예. <laughs> 네, 여러분들 또 이따가 한 3시간 뒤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좀 목소리 키워서 해야죠. 지금은 이제 대기 중이니까 조근조근 하는데, 예, 실전 들어가면은 이제 잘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치킨은 너무
감사합니다.
치킨 한 마리 시키는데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 대신에.
일요일 치킨 하면은
예, 저는 공복 상태로 쭉 갈 테니까 맛있는 거 드세요.
300일을 못 나지고 씨, 얼마야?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나중에 다시 뵐게요. 네, 기대됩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떨리지?
그래서 지금.
아, 나 맨날 긴장의 연속의 삶이야, 진짜. 아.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점하세요. 맞점. 파이팅. 바이.